정동영 같은 경우 보십시오. 지금 통일부 장관, 북한이 지금 미국과의 회담장 나올 가능성이 상당하다 그러고 금명간 북한의 김여정의 입장 표명 가능성이 있다. 김정은 수령님의 결심만 남는다. 이재명은 또 뭐라 그럽니까? 남한을 갖다가 핵으로 불바다로 만들겠다라는 김정은이가 동해바다에다가 탄도미사일을 쏘지 않았습니까? 단거리? 그럼 어디야? 우리잖아. 우리 김정은 수령님께서 많이 참으셨습니다. 이딴 소리하고 자빠졌고. 아니 이게 나랍니까 여러분 진짜? 또 입방정 떠는 그 노인네가 또 하나 또 가만히 있겠습니까? 또 기어 나와가지고 트럼프 개성 갈 수도 있다. 아니, 지들끼리 그냥 뭐 이럴 수도 있다 저럴 수 있다 희망회로를 막 돌리고 있어요. 김정은 확실히 만난대요. 이게 좋냐 너네들은? 지금 이 국제사회 정세나 트럼프의 지금 행태를 보면은 이런 게 너네들은 즐겁나 봐. 그리고 어저께 그저께 트럼프 대통령이 이 기내에서 뭐라 그랬습니까? 기자들에게 북한의 김정은이에 대한 핵 보유국을 인정하는 듯한 얘기를 하지 않았어요? 얘네들 뭐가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명백히 여러분들이 그 워딩을 들어보셨잖아요. 미국 트럼프 대통령 북한은 핵 보유국이다. 공개적으로 인정을 해버렸어요. 이게 뭡니까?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좋아할 때가 아니라고. 지금 이재명이는 완전히 패싱이 돼 있는 상태고 최선희가 러시아에 가 있고 에이펙이 경주에 열리는데 얘네들은 설레발을 치고 있지만 부산에서 김해공항에서 시진핑하고 트럼프가 만난다라는 거 아닙니까? 요만큼의 빌미도 주지 않겠다라는 거야. 쇼에 넘어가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런 발언을 한다라는 거는 제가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대륙간 탄도미사일 ICBM만 백악관에 날라오지 동부지역에 날라오지 않을 정도로 해서 군축 협상에 들어간다. 그럼 우리가 이거를 트럼프 대통령이 핵 보유를 인정했다라고 볼 수가 없는 게 만약에 이렇게 되면은 또 이게 말이 안 된다는 게 대만, 한국, 일본 핵 도미노 현상이 벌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현 시점에서 봤을 때 뭐 어떻게 모르겠습니다. 말실수했는지 모르겠지만 핵 보유국을 공식적으로 인정을 할 수가 없는 부분이에요. 물론 이제 군축은 가능하겠죠. 뭐 10년이고 20년 동안 북한에 미군이 들어가서 지원을 해주고 지금 뭐 100개니 200개니 만들어놨다 그러잖아요. 그거를 순차적으로 줄이는, 그래서 베트남식 시장 경제를 개방하고 미국이 일정 부분 북한의 체제를 보장해주면서 개방을 시키는 방향으로, 그러면서 대중국 견제를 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지금 평택기지의 소유권이 상당히 지금 관세 협상의 핵심으로 지금 논의되고 있는 거예요. 그거 말고는 없어요. 지금 오늘도 이 이재명 또 그리고 그 측근들 관세 협상단 말을 들어보면 체결이 된 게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 지금 몇 개월 동안 이것들이 호떡 장사도 아니고 15% 타결됐다 그랬다가 또 안 됐다 또 됐다 안 됐다 지금 몇 번이 뒤집혔습니까? 그러니까 40대, 50대 정치 정신 헷가닥한 인간들 말고는 10대, 20대, 30대 젊은 층 MZ세대 지지율을 보시면 68% 거의 70%가 이재명에 대한 혐오감을 느끼고 있고, 또 이재명에 대한 재판 재기가 75%가 넘어요. 거기에다 지금 여론도 안 좋고 검찰청 폐지, 사법부를 작살내는 그런 상황에 이르렀기 때문에 조금만 더 지지율이 객관적으로 떨어지는 게 보여진다 그러면 바로 재판 재개가 되는 겁니다. 이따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31일 날 또 선고가 나죠. 자, 미국 한미 관세 협상 정상회담 타결 어렵다. 한 조선업 새 제안. 그러니까 얘네들이 정말 국민들을 뭘로 보는 게, 아니 벌써 15% 타결된 걸로 알고 있는 국민들이 많을 겁니다. 지금 몇 번이 말이 바뀌었어요? 한미 관세 협상 며칠 전만 해도 또 됐다. 근데 또 그 다음날 이재명 안 된다. 가능성 없다. 안보실장도 가능성 없다. 내가 그랬잖아. 관세 협상이 안 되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가 농축산물 전면 개방이에요. 그게 관세 협상을 하기 위한 입장권이다. 그거 기본이에요. 근데 얘네들이 왜 관세 협상을 이렇게 질질 끌려다니느냐. 물론 이재명이가 미국 실정법 대북 송금에 걸려있는 것도 있지만 수십 년 동안 국민들을 속여왔던 그 미국산 소고기 대가리 빵꾸 나는 거, 그거를 갖다가 사과하기 싫으니까 입장권조차도 끊지 못하고 관세 협상이 지금 되지 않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재명이라는 인간이 대통령이 되면 외교라는 게 될 수가 없다. 관세 협상에 관자도 꺼내지 말라 그랬잖아요. 왜? 트럼프 대통령이 거짓말을 쳤던 안 쳤던 간에 객관적으로는 어쨌든 미국발 또 트럼프발 입장은 바뀐 게 없어요. 근데 대통령실이나 이재명 그 옆에 끈어풀들은 국민들을 속이기 위해서 자꾸 자꾸 거짓말을 치고 있는 게 다 드러났고, 그것 때문에 지금 MZ세대들이 분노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자, 이거 보면은 이제는 뭐 어저께저께는 무슨 탈원전 한다는 놈들이 원전을 갖다가 또 협상 카드로 한다 그러더만 안 되니까 조선업을 또 들어바친다는 거지. 근데 내가 말하는 거는 트럼프 대통령이 노리고 있는 거, 트럼프 대통령의 입맛에 또 구미에 맞게끔 우리가 협상을 하려면 하나밖에 없어요. 대중국 견제용으로 평택 기지에 대한 소유권을 어떻게 하든지 협상을 봐야 돼요. 그러니까 땅을 갖다가 들어바친다는 것보다 50년, 100년 장기 무상 임대를 해가지고 대한민국의 안보도 지키고 관세 0%로 FTA 이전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거지. 그리고 외화도 다시 돌아오게 되고 달러도 안정이 되고 국민 그 개인 소득도 경제 발전이 되면서 정말 싱가포르를 넘나드는 9만 불, 어떻게 보면 미국의 GDP보다도 더 나올 수 있는 잠재적인 능력을 갖고 있는 게 대한민국이고 대한민국 국민들이라고. 그래서 지금 만약에 이 트럼프 대통령이 원하는 평택 기지에 대해서 협상이 안 된다 그러면 관세 협상 안 됩니다. 예. 내가 이거 안 된다 그랬잖아요. 지금도 50% 75% 쳐맞고 있는 거예요. 특히 미국의 그 자동차 수출을 굉장히 많이 우리가 무역 흑자를 많이 남기고 있잖아요. 지금 10월 달도 반이 줄었네, 감소했네, 그런 뉴스 많이 보셨죠? 11월 달 되면요, 훨씬 더한 뉴스 기사들이 나올 거예요. 빨리 이거를 협상을 지어야 되는데 이재명이가 왜 안 되냐면 평택 기지를 갖다가 트럼프 입맛에 맞게끔 해주고 싶어도 못 해주는 게 본질적인 게 대중국 견제잖아. 아, 코앞에다가 지금 미군이 수십만 명이 들어와가지고 아니 베이징을 바로 코앞에서 때릴 수 있는데 그거를 해줬다? 그럼 중국에 의해서 이재명이는 소리 소문 없이 날아갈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거를 또 반대한다? 관세 협상이 안 되죠. 그러면 네팔식 봉기가 일어나고 이재명이가 길바닥에서 어떻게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진퇴양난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한다. 근데 신중세 씨의 이재명 같은 경우는 끝까지 어차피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할 바에는 눈치를 보면서 중국 편을 들 가능성이 많죠. 그래서 우리가 그런 거 좀 알고 비판을 하든지 해야 된다. 얘네들이 이렇게 나오니까 트럼프 한미협상 타결 매우 가까워졌지만 한국이 준비가 된다면 나도 준비가 될 수 있다. 그러니까 너네들이 내 구미에 맞는 걸 갖고 오면 나도 니네들 원하는 대로 해줄게. 그게 뭐야? 평택기지 소유권이에요. 이 트럼프 입장에서는 대한민국이 우파로 바뀐다 하더라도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이나 윤석열 정부 때 보셨다시피 쟤네들은 선동꾼들이에요. 또 언제 좌파 정부가 정권을 뺏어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재명처럼 아니지. 이재명보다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더 이상한 이재명이 됐잖아. 지금은 또 김어준이가 이재명 날리면서 정청래를 갖다가 이재명보다 더한 놈을, 더 무식한 인간을 갖다가 옥리시켜서 상황 자리를 꿰차려고 그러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좌파 정권이 들어서더라도 눈치를 안 보고 본인들이 대중국 견제를 하려면 또 인도태평양 전략을 좌파 정권이 이재명처럼 협조를 하든 안 하든 무시해버리고 평택기지를 장악을 해갖고 마음대로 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입장에서는 땅을 아예 주는 거는 말이 안 되는 거지만 50년, 100년 길수록 좋아요. 그만큼 우리는 자주국방이라든지 국력을 갖다가 확실하게 키우면 되는 거거든. 안보는 경제다. 아니, 수도권 밑에 바로 평택기지에 이 주한 미군부터 해가지고 수십만 명이 지금 가족도 지금 들어온다 그러면 아니 거기 주변의 경제활동도 되는 거고 외국이 아 대한민국은 전 세계에서 제일 안전한 나라다. 그러면서 투자도 많이 할 것이고 지금처럼 이렇게 인플레이션이라든지 달러가 올라가니 이런 정말 뭐 같은 현상이 벌어지지도 않고 관세 그까짓 거 트럼프 말 한마디면 그냥 FTA처럼 자동차 2.5, 일본 15, 유럽 독일차, 벤츠 이런 거 15% 잽도 안 되게 수출 경쟁력이 되죠. 그런 식으로 이렇게 무상 임대를 장기로 해주면서 그 기간 동안 우리가 경제 발전을 통해서 국민들이 또 1인당 GDP도 6만 불, 7만 불 갈 수 있는 거고 그렇게 돼야 되는 거거든. 근데 그걸 못해요, 이재명이는. 안 된다고. 그래서 최소한 이런 것들이 아주 고무적으로 타결이 되려면 이재명 정권 때는 절대 안 됩니다.